안녕 도담! 3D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팀 도담도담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팀 도담도담은 저희 어린 시절의 기억을 되살려서 어렸을 때의 추억이나 상상력 그런 것들을 담아낸 3D 애니메이션을 제작하고 있는 팀입니다. 저는 애니메이션 사운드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3D 모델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3D 애니메이션과 모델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2D에 관련된 디자인 작업하고 3D 애니메이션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수연 언니는 3D 애니메이션하고 기획 총괄하는 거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작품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팀이 작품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기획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느냐에 대한 것 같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 그럼 어려운 점이 그러면 어떤 것일까요?
그래서 우선 스토리적인 면에서 공감을 이끌어내는 스토리를 만드는 게 가장 처음으로 어려웠었고 영상으로 표현하는 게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자신의 작품이 자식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어떤 말을?
전시 때까지 건강하게.
인터뷰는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네, 질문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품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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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